애널리스트입니다. 국내 주요 브리핑 마감 시황을 시작하겠습니다. 오후 핵심 테마와 이슈는 중국 틱톡샵 국내 진출 본격화 전망 등의 광고 테마가 긍정적이었습니다. 중국 경기 회복 기대감의 화장품, 카지노, 국내 상장 중국 기업, 여행, 일부 항공, 저가 항공사, 면세점 등 중국 소비 관련 테마가 긍정적이었습니다. 삼성전자 LPDDR5X D램 개발 성공 소식에 on-device AI 테마가 긍정적이었습니다. 오늘의 투자 핵심 포인트입니다. 금일지수는 중동 불안 지속 및 금리 인하 기대감 후퇴로 혼조 마감했습니다. 코스피는 마이너스 1.98%, 코스닥은 플러스 1.3% 상승했습니다. 코스피 수급별로는 외국인과 기관이 각각 1,825억, 2,011억 순매도, 개인은 3,596억 순매수했습니다. 코스닥 수급별로는 기관이 951억 순매수, 외국인과 개인은 각각 315억, 563억 순매도했습니다. 원달러 환율은 전 거래일 대비 7.7원 하락한 1386.8원을 기록했습니다. 국내 증시는 중동 불안 지속 및 금리 인하 기대감 후퇴로 하락 마감했습니다. 이란의 보복에 이스라엘이 강한 보복을 예고하면서 중동 지정학적 리스크가 지속된 점이 국내 증시의 부담으로 작용한 것으로 분석됩니다. 또한 파월 의장이 인플레이션이 더 진전을 보일 때까지 제약적 수준을 유지할 것이라는 발언으로 금리 인하 기대감이 후퇴한 점도 영향을 준 것으로 확인됩니다. 따라서 해당 부분들과 자금들의 이탈 및 변동 여부에 초점을 맞추고 대응하시길 바랍니다. 저희 아미스 경제 TV는 투자의 즐거움과 올바른 투자 문화를 위해 항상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아울러 더 정확한 정보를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